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이건 잠입 작전이 아니야. 화끈하게 후딱 끝내버리자고.
네, 나가시다. 자, 남자는 어디 그러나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아, 대장님, 지금 발견하신 거 있잖아요. 상당히 흥미로워 보이네요. 좀 갖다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동 포탑 작동시켜!
아, 그런다고 내가 저걸 못 가져갈 것 같아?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계속하세요. 설정.
무슨 일인가? 밀어붙여.
무슨 일이죠? 여기 문이 있는데요. 예, 예. 아이씨고.
어디 드러나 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해보라고.
대장님, 자치령 전투 순양함이 오딘 쪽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아이, 잘난 친구. 망령 전투기 어때? 그거면 전투 순양함도 누워서 떡 먹지라. 우주공항에서 더 생산할 수도 있네.
특공대 나가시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광물이 부족. 부속 건물 완성.
말해보라.
그래, 이제 어떻게 할까, 사령관님? 기지 싹쓸이 맞지? 아, 지미, 친구, 내 말 안 들려? 뭐, 재미 보지 말란 말은 없었으니 조금만 놀아볼까? <laughs> 타이커스님 나가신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특공대 나가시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남자답게 말해보라. 특공대 드러나 볼.
하세요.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좋아, 지미. 지금처럼만 수리해주면 승리는 내가 책임진다.
타이코스가 원래 저렇게 말이 많았습니까?
전투만 시작하면 늘 저래. 입을 다물 줄 모르지.
시작이군. 목표 설정 시.
자, 여긴 끝났으니 잠깐 쉬어야겠군. 시원하게 마실 걸 좀 가져와서 다행이야.
자세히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예, 이제 좀 살겠네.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마시는 시원한 한 잔이 또 각별하지. <laughs> 더는 못 기다려. 자, 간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부속 건물 완성.
말해보라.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자, 남자답게.
그게 뭔지 감이 안 오네요. 좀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뭔가 중요한 정보가 나올 것 같아서요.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 깜빡거리는 빨간 버튼은 뭐지?
둘러싸였습니다.
자, 받아라. 와, 끝내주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나만 믿어. 자,
지미, 자네 부하들이 저 아래에서 뛰어다니고 있군. <laughs> 개미 새끼 같은 걸. 나보다 내 놈들이 훨씬 아플 것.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 나쁘지 어디 떠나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어이, 나 따라잡으려면 시간 좀 걸리겠군. 착한 타이커스는 여기서 좀 쉬고 있겠어.
작전은 뭐지?
준비되면 깨워줘. 작은 핵폭탄 하나면 될 거야. <laughs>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죽이는
뭔 일 있어요?
말해보라고. 혼내. 밀어붙이. 무슨 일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자답게.
부속 건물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이죠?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서둘러, 지미. 박살낼 게 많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이거 맞고 싶다고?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은 자세히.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껌 좀 씹으면서 재미 좀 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지를 파괴했습니다. 전과자도 나름 쓸모가 있네요.
작전은 뭐지?
있잖아, 나 한 번만 더 쉴게. 그동안 지원 병력이나 준비해두라, 지미.
작전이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작전은 말해보라.
아하,
업그레이드.
자치령 놈들 이번에는 좀 버텨줄라나? 이거 영 재미가 없어서 말이야.
이야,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해본다? 아, 저 실험하겠다는 말이지 먹겠다는 건 아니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회 없이 해보자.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나쁘지 않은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
준비됐지? 또 출발이다.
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네 작전은 뭐지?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 드러나 볼까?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 작전은
업그레이드 완료.
자, 받아라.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이거 골치 좀 아프겠는데요? 다음 기지에서 전투 순양함이 감지됐습니다. 오딘은 대공 능력이 취약합니다.
우주공항에서 망령을 더 생산한다. 적당히 모이면 전투 순양함도 상대할 수 있을 거야.
야, 한참 즐겨. <laughs> 걱정 말라고 친구. 따라잡을 시간을 좀 줄 테니. 그동안 난 자치령 새님들 의외로 섬세한 구석이 있단 말이지. 잠깐 실례.
특공대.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 무슨 일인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시원하다. 준비됐나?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
야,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자, 남자답게.
완벽했습니다. 오딘을 얻었으니.